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이에이 칠천 녹음기, 건전지 녹음기라고 하죠. 삼각형으로 생겼어요. 삼각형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드릴게요. 스위치는 하나밖에 없어요. On off 스위치가 하나 있습니다. Off와 on, on 쪽으로 밀어주시면 바로 녹음이 진행이 되고 십사 일간, 그래서 십사 일간 연속으로 소리 감지 녹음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예, 오 핀 충전 단자가 있죠. 오 핀 충전 단자. 이 녹음기는 스마트폰으로도 재생이 가능합니다. 조금 잠시 후에 스마트폰으로 재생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우선 건전지를 삽입해 주시는 방법입니다. 화살표 방향 힘껏 누르고 위로 밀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열리죠? 그럼 제껴 주시면 되고요. 안쪽에 보시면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있습니다. 마이너스와 플러스. 일 점 오 에이에이 건전지. 건전지에 보면 마이너스와 플러스가 있죠? 그럼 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맞춰서 삽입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넣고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다시 홈 있는 쪽을, 홈 있는 쪽을 안쪽으로 해서 눌러주시면서, 눌러주시면서 밀어주시면 완벽히 결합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위치를 on 쪽으로 밀어요. on으로 밀어줘요. 제껴줘요. 그럼 빨간불이 들어오죠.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깜빡거리고 꺼집니다. 꺼진 다음에 녹음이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녹음이 장시간 되는 겁니다. 녹음이 끝난 다음에는 이어폰을 사용해서 재생이 가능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재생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재생이 더 편하겠죠. 이어폰으로 듣는 것보다. 어, 뭐 어떤 작업을 하면서 녹음 내용을 들으시려면 이어폰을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냥 일반적으로, 어, 녹음을 검색을 하면서 중요한 녹음 파일을 검색을 하면서 할 때는 이 스마트폰으로, 예, 재생을 하는 게 편리할 겁니다. 그러면 시작할 때 빨간불이 깜빡이죠? 깜빡깜빡거리죠? 이 깜빡거리는 거는 녹음을 하는 도중에는 불빛이 전혀 없습니다. 불빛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불빛이 깜빡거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럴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 게 뭐냐고 얘기하세요. 손톱만한 거 이거. 이거는 스마트폰에 연결할 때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케이블을 이용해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재생할 때 연결을 해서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은 재생이 아니라 지금 녹음 중이잖아요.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빼고 처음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 자석을 이제 드리게 되는데, 이 자석은 이 쓰리엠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예, 쓰리엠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쓰리엠 테이프를 녹음기 뒷면에 부착한 다음에 뭐 차량 하부나 주택, 어, 사무실 책상 밑에 아니면 어디다 고정할 때 좋죠. 이렇게 붙여 놓으면, 그죠? 이렇게 자석을 이용해서요. 그럼 이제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재생. 재생을 하시려면 우선 조금 전에 얘기 드렸듯이 스마트폰부터 재생할 거예요. 우선 참 녹음이 끝나면 반드시 스위치를 off 쪽으로 놓으세요. 녹음이 끝나면 스위치 지금 on 녹음 중이잖아요. off 쪽으로 꺼주셔야 돼요. off 쪽으로 꺼주셔야 녹음이 정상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제 재생을 하시려면 우선 좀 올려서 이렇게 연결해 주신 다음에 하부에 꽂아요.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오 핀 단자를 연결을 해 주십니다. 자, 연결했죠. 연결한 다음에 녹음기 바닥에 놓고, 이것도 가급적이면 바닥에 놓고 작동하시는 게 좋아요. 이걸 양손에 들고 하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에 스마트폰도 같이 놓고 하세요. 저는 그냥 위에서 하겠습니다. 천천히 할 거니까요. 그리고 바탕화면에서 내 파일을 찾아야 됩니다. 내 파일. 내 파일을 찾는데 왜 이렇게 많냐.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 내 파일을 찾으셔야 돼요. 내 파일을 찾아서 터치해 주시면 연결된 게 이제 바로 뜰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녹음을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on off 스위치가 있잖아요. 이렇게 놓고 봐야지. On off 스위치가 있잖아요. 스위치를 on으로 놓으면 빨간불이 들어왔다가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꺼질 거예요. 이 상태가, 파란불이 깜빡 꺼진 상태가 소리감지, 음성감지 녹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소리감지, 음성감지 녹음은 소리가 날 때만 녹음되고 소리가 안 날 때는 녹음이 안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예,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꺼질 때는 소리감지, 빨간불만 깜빡거리고 꺼지고 녹음이 시작되는 거는 장시간 주구장창 소리가 있든 말든 녹음되는 게 소리감지예요. 빨간불은, 빨간불은 주구장창 녹음, 파란불은 소리감지, 음성감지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끄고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오티지 커넥터와 이 케이블을 준비해야죠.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이 오티지 커넥터를 스마트폰 쪽에 연결합니다. 연결해 주시고 바닥에 놓으세요. 바닥에 바닥에 놓으셔야 돼요. 놓으시고 그 다음 반드시 녹음을 끝낸 상태에서 하세요. 녹음을 꺼준 상태에서 연결해 주셔야 돼요. 다음 예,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 주신 다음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바닥에 놓고 하세요. 바닥에 놓고 하시는 게 에러가 잘 안 나요. 연결 단자가 헐거워진 경우엔 까딱까딱 거려 가지고 연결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그럴 수가 있으니까 바닥에 가급적이면 놓고 하세요. 저는 짱짱하니까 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이 내 파일을 찾으시면 됩니다. 내 파일. 내 파일 찾아서 터치. 그러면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라고 있어요. 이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 내 파일에 들어간 데도 없다. 그럼 잠시 기다리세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왜 연결이 안 되지? 그러고 그냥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해버리면 더 연결 안 돼요. 그냥 기다리면 무조건 반드시 연결됩니다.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 요걸 터치하시면 어, 화면이 바뀌면서 두 번째 레코드라고 있어요. 레코드. 레코드 보이죠? 레코드. 레코드를 터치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테스트로 녹음한 게 쭉 나오죠. 그래서 아무거나 터치해 보세요. 그리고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게 안 나오면 재생 프로그램이 없는 거니까 플레이스토어라는 데가 있어요. 플레이스토어. 이게 안 나올 경우에는 플레이스토어라고 이제 이게 왜, 왜 이러냐. 플레이스토어가 뭐냐면 이것도 중간에 이걸 해드려야 돼. 안 해드리면 모르더라고. 플레이스토어 여기 있나? 플레이스토어.
자, 플레이스토어라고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이게 있어요. 플레이스토어. 여기서 재생 플레이어를 다운받는 거예요. 엠엑스 플레이어라는 걸 다운받으세요. 엠엑스. 요 엠엑스 플레이어 있죠, 이거. 이걸 다운받으세요. 엠엑스 플레이어를 다운받으시면 돼요. 저는 설치가 돼 있으니까 열기로 돼 있는데 설치가 안 되신 분은 이게 설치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터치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설치해 놓고 그 다음에 설치하신 다음에는 여기에 엠엑스 플레이어 뭐 떠 있을 겁니다. 지금 저는 엠엑스 플레이어가 아니고 팟플레이어인데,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팟플레이어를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한 번만 터치 딱 해주시면 재생이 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소리를 높여서 재생이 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번째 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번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소리감지 녹음기, 소리감지 녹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음성감지, 소리감지.
자, 이런 식으로 터치하시고 재생하시면 되고요.
예, 음성감지, 소리감지.
이제 다 들었다. 다시 한번 요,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연결 프로그램.
이 상태가 파란불이 깜빡거리고 깜빡거리고 꺼지고 제가 소리감지, 음성감지 불은 주구장창 소리감지, 음성감지.
자, 그러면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자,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다음 처음에 거 다시, 자, 앞으로 듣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이게 쭉쭉 왔다 갔다 하면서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빨리 듣고가 가능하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재생하시면 되고, 예, 첫 번째 파일이 음, 필요 없는 파일이다, 지워야겠다, 삭제하는 방법이에요. 꾹 누르세요. 누르면 갈매기가 나타나죠. 하단에 보면 삭제가 있어요. 이거 삭제하시면 돼요. 이렇게. 요것도 삭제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삭제하시면 돼요. 이렇게 삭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전체를 한꺼번에 삭제한다. 꾹 누른 다음에 갈매기가 나타나면 터치만 해주세요. 그리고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다 들었다. 예, 일 끝났다. 끝났다고 해가지고 이걸 그냥 무조건 잡아 뽑으면 안 돼요. 다 끝난 다음에는 다 닫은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 주세요. 내 파일에. 그리고 내 파일에 들어가. 그럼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 있죠? 옆에 점 세 개가 있을 거예요. 점 세 개를 터치한 다음에 마운트 해제 있죠? 마운트 해제를 반드시 먼저 해주신 다음에, 마운트 해제라는 거는 이 스마트폰에 이걸 해제시키겠다고 알리는 거예요. 예, 요런 문구가 뜨면 그때 가서 해제시켜 주는 거예요. 이 마운트 해제를 안 한 상태에서 그냥 확 잡아 뽑아 버리면 스마트폰에 유에스비 저장 장치가 에러 났다고 떠버린다고요. 근데 에러 났다고 떠도 아무 이상은 없는데, 예, 가급적이면 마운트 해제를 해서 정상적인 해제를 시켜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자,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이어폰에서 재생하는 방법이야 뭐 알려드릴 필요가 있나? 그냥 이어폰 이렇게 바로 연결하시고, 이 리모컨 있죠? 리모컨으로 재생 버튼이 있고 누르면 재생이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로 앞에 파일, 뒤에 파일을, 예, 옮겨가면서 재생 듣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어폰 재생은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
아까 제가 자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서 차량이나 주택에서 사용할 수 있다 그랬죠. 이 강력 초소형 자석입니다. 초소형 자석이지만 초강력이에요. 양면 쓰리엠으로 이렇게 붙여서 사용할 수 있고, 그러면 컴퓨터에서 날짜 설정과 예, 소리감지 설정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컴퓨터에다가 녹음기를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에 연결한 다음에 피씨를 찾으세요. 내 피씨 있죠? 내 피씨. 내 컴퓨터는 내 피씨예요. 어, 내 거는 내 피씨로 돼 있고, 어, 고객님들은 내 컴퓨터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하여튼 내 피씨를 찾아서 더블 클릭. 그러면 이렇게 떠요. 제가 너무 많이 터치했네. 요거는 좀 없애야겠네. 이렇게 뜨죠. 이렇게 뜨면 유에스비 드라이브라고 맨 마지막에 뜬 걸 거예요. 요거 터치하시면 되고요. 그럼 화면이 바뀌었죠. 화면이 바뀌면 위에서부터 밑에 타임 툴이라고 있을 겁니다. 요 타임 툴, 요 타임 툴 보이죠? 요 타임 툴을 더블 클릭하면 화면이 바뀌어요. 그러면 set disk time이라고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작은 창이 나타나요. 그러면 여기에 세트 타임이라고 한 번만 클릭을 해줘요. 그리고 닫아버리세요. 그 다음에 뒤로 가기 한 다음에 팩토리라고 있죠. 요 팩토리, 요 팩토리, 팩토리를 더블 클릭 해보세요. 그러면 문구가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럼 여기에 브이오알이라고 있을 겁니다. 요 브이오알, 여기 보이죠? 요 브이오알, 브이오알. 이 브이오알이 소리 감지 설정하는 거예요. 이게 영으로 돼 있으면 연속 녹음이에요. 연속, 주구장창 연속. 소리가 들리던가 말던가. 이게 일에서부터 칠까지, 일에서부터 칠까지가 소리 감지예요. 근데 적당한 게 감도입니다. 일에서부터 칠까지는 오로 놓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건 오로 놓으시면 되고, 나머지 뭐 이런 bitrate, bitrate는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여기 쭉 보세요. 여기 보시면 bitrate 보시면 삼십이 케이비피에스, 육십사 케이비피에스, 백이십팔 케이비피에스, 뭐 백구십이 케이비피에스 이렇게 있잖아요. 이 음질이에요, 음질. bitrate를 팔로 놨다. 요거 지금 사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근데 팔로 놓게 되면 이 팔이 여기 있는데, 어, 천오백삼십육 케이비피에스예요. 음질이 아주 고음질이라는 거죠. 팔로 놓게 되면, 이걸 팔로 놓게 되면, 어, 천오백삼십육 케이비피에스라서 음질이 완전히 좋아요. 좋은 대신에 온갖 잡소리가 녹음이 다 된다는 거예요. 요건 적정한 게 사라는 거예요. bitrate는 사로 놓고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리고 초기 설정은 저희가 다 해서 보내드리니까 이거 따로 설정할 필요 없어요. 날짜, 뭐 시간, 요건 설정할 필요 없고, 음. 만약에 이게 초기화가 돼 가지고 이렇게 설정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고쳐서 하시면 된다 하고 기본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닫아주시고 저장 눌러주시고, 밑에 음악 파일은 지우지 마세요. 이 음악 파일은 프로그램하고 연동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 샘플 음악은 지우지 마시고, 그 다음 코드 있죠? 레코드. 레코드가 있는데 여기가 조금 전에 제가 테스트, 테스트로 녹음한 거예요. 어, 요걸 들으시려면 그냥 더블 클릭하면 재생 플레이어가 작동을 하면서 바로 녹음이 시작되죠.
예, 반갑습니다.
재생이.
소리감지 녹음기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잡아가지고 우로, 우로 갔다 좌로 갔다 우로 갔다 좌로 갔다 해서 앞으로 듣고 뒤로 듣고 하시면 돼요.
작동 방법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이걸 클릭을 했는데 더블 클릭을 했는데 재생이 안 된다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을 사용하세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이렇게 새 창이 열릴 겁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새 창이 열리면 밑으로 쭉 내려가면 새 창이 열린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연결 프로그램에 마우스 갖다 올리면 옆으로 또 떠요. 그러면 이거 누르지 말고 마우스 누르지 말고 옆으로 쭉 가요. 그래서 이 중에서 아무거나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예, 재생이 됩니다. 아, 예, 업데이트를 하고 있네. 또 설명하는데. 예, 예. 어허, 이게 뭐야. 이 와중에 업데이트를 하면 어떡해. 자, 이런 식으로 이 재생이 바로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마우스 오른쪽 클릭, 그러면 중간에 내리면 연결 프로그램, 예, 연결 프로그램에 화살표를 올리면 오른쪽에 재생 플레이어, 이 중에서 뭐 팟플레이어를 하든 미디어 플레이어를 하든 선택해서 클릭, 클릭하면 재생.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재생되는 소리가 들리죠? 아이고,
소리감지 녹음기 에이에이 칠천 녹음기 작동 방법입니다.
재생되는 소리가 들리죠?
작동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예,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삭제하는 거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삭제하는 방법이요.
작동 방법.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요 삭제 있죠? 요 삭제하시면 돼요. 이렇게. 요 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삭제, 삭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연결 프로그램 팟플레이어 재생. 예.
소리감지 녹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재생. 그리고 이거를 컴퓨터 화면에 바탕화면에 에, 저장하고 싶어. 바탕화면에 저장하고 싶어요. 그러면 마우스 왼쪽 꾹 눌러요. 누른 다음에 그냥 바깥으로 끌고 나가서 여기다 놔버리면 에, 컴퓨터 바탕화면에 저장이 돼요. 그리고 이걸 다 지우고 싶으시면 마우스 오른쪽 꾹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 삭제, 삭제. 그러면 전체가 다 삭제시킨 거예요. 자, 삭제하고 저장하고 날짜 설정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이제 드라이브, 유에스비 드라이브 꺼내야죠. 그냥 확 잡아 뽑으면 안 돼요. 오른쪽 마우스 유에스비 드라이브에 에, 화살표 올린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고 밑으로 쭉 내려가면 꺼내기라고 또 있어요. 꺼내기. 예, 꺼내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스마트폰에서도 예, 마운트 해제가 있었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분리시켰죠. 여기서도 꺼내기를 해서 어, 정상적으로 분리시켜 주는 거예요. 예, 어, 에이에이 건전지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을 드렸고요. 이 에이에이 건전지 녹음기는 아, 뽑아야지. 장시간 약 한 십사 일, 십 일에서 십사 일간 녹음되고 휴대하기 편하고 이 노출이 안 되는 비노출형이에요. 도대체 이게 뭐에다 쓰는 거지? 이게 뭐에다 쓰는 건지 몰라. 이게 어떻게 알겠어? 이게 녹음기인지 뭔지 알겠어? 요 뒤에 삼십이 기가라고 있기 때문에 요거 내시고, 예, 스티커는. 오늘은 에이에이 칠천 녹음기, 건전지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드렸습니다. 예, 모르시면 전화 주세요. 하단에 전화번호 나가죠. 예, 장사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